그러니까 어제 막 바리스타 시험 본 준이네농장TV 박경준입니다. 어제는 제가 시험 때문에 못 왔었는데요. 어떻게 그동안 연습한 결과 어땠냐고요? 약간 실수가 있었는데 그건 빼고는 괜찮았습니다. 근데 대부분 감점 아니면 실격 이런 분들 많은데 원두가 50초 이내로 나오지 않으면 실격이고요. 시험 감독관 분께 갖다 드리다가 흘리다 해도 하면 바로 실격입니다. 감점은 언제부터냐면요. 레벨 1 기준에서는요, 8분 이상 넘어갈 때부터 감점이라고 하는데요. 물론 너무 많이 감점되는지 않으니까 그건 안심하셔도 돼요. 전 적당히 끄는 것 같아요. 저도 약간 실수가 있었으니까 만점은 아니겠죠. 점수는 이따가 댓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감자밭은 아무것도 없고요. 옥수수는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요. 기분 탓인가요? 그건 이따가 짧은 영상의 사진으로 남겨놓을 테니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아로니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로니아입니다. 전보다 많이 자랐는데요. 이번에는 어떤지 먹어보겠습니다. 작은 건 좀 신데요? 이번 더 큰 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쓰기 시작하는데요, 슬슬. 근데 맛있네요. 얘네들도 많이 자라는 것 같아요.
다음 달 되면 다 쓰려나? 그건 알 수 없고요. 일단 이렇게 꺼내야지 더 달고 더 쓰고 그렇습니다. 이제 좀 쓴 게 좀 그렇네요. 오, 여기는 또 알맹이가 커지네. 일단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이제 사과나무를 보시겠습니다. 전 사과나무 앞에 와 있습니다. 여기도 사과가 열렸고 여기도 사과가 있는데요. 근데 여기는 맨날 봐서 그런지 많이 자랐네요. 야, 진짜 안 자랐는데 자라서 다행입니다. 근데 왜 이쪽은 항상 이대로 왜 이 모양인지 모르겠네요. 잘 안 자랐네. 아, 뭔가 아쉬운데요. 저도 뭐가 아쉬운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안쪽은 가기가 좀 그러니까요. 이쪽은 어떨까요? 여기도 자라기 시작하는 건가? 오, 여기도 자랐네요. 오, 신기하네. 제가 상추 모종들 좀 소개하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전 지금 상추 앞에 나와 있는데요. 저번보다 많이 자랐는데요? 오, 상추가 많이 자랐네. 이 정도는 안 되고 더 자라야 합니다. 이거는 뭐 쌈장에 싸먹을 정도는 아니고요. 한 야채식하는 사람이 먹을 정도인 것 같습니다. 잎이 더 커져야 할 텐데 아쉽습니다. 이제 옆에 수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지금 수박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 전보다 많이 자랐는데요. 아니, 근데 왜 얘만 잘 자란 것 같고 다른 애들은 아닌 것 같죠? 아, 저쪽도 자라긴 했는데 앞에 거미줄 때문에 못 가고 있어, 이거. 아이고, 거미가 가로막고 있다니. 못된 거미 같으니. 에휴, 진짜.
근데 전보다 많이 자랐는데요? 전 참 신기합니다. 그렇게 작은 수박이 이렇게 커지더니 뭔가 대단한 것 같네요. 이제 수박 말고, 이제 수박 소개고 이제 다른 것 좀 소개하고 가겠습니다. 지금 토마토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토마토도 저번보다 많이 빨개졌고 많이 익기도 했습니다. 얘네들도 빨갛고 아주 빨간색을 띠고 있는데요. 진짜 맛있겠다. 이 토마토는, 이 초록색은 맛이 어떠냐고요? 빨간색은 맛이 있으니까 초록색은 좀 풋풋하지 않을까. 좀 맛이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진짜 빨간 게 별로 없네요. 안쪽에 많이 달려서 그런가? 이젠 가지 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가지 봐요. 많이 자랐네요. 근데 좀 많이 컸네요. 이럴 때는 바로 뽑아줘야 한다고 그랬죠? 우와, 진짜 신기합니다. 아까부터 자꾸 뭐가 신기하냐고 말하냐고요? 제가 그렇게 많은 것도 좀 신기하긴 합니다. 나 자신 보고 왜 그렇게 많은 게 신기한 것도 좀 그렇네요. 이야, 근데 진짜 잘 자랐어. 얘네들한테 따봉 좀 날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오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은 오이입니다. 아이고, 얘는 너무 노란색 아닌가요? 쟤는 거의 호박색 같은데요? 아, 이거 너무 익어버렸구만. 에휴, 불쌍해. 얘네들한테도 따봉 한번 날려주시기 바랍니다. 에휴, 너무 애늙은이 오이가 돼버렸네요. 애늙은이 호박? 아, 아니, 호박에, 아무튼, 얘는 너무 나이 먹은 거 아닌가요?
얘네들은 오늘 바로 얘네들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참외도 소개하겠습니다. 에? 참외 있는지 몰랐다고요? 아, 내가 소개를 안 했구나. 그러면 지금부터 소개 들어가겠습니다. 전 지금 참외 앞에 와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벌써 참외가 있어요. 참외가 있는지 모르셨다고요? 저도 여기까지는 안 와봐서 몰랐어요, 전혀. 그런데 아직은 익지 않은 것들도 있어서 지금은 따지 않도록 할게요. 이야, 참외 오랜만에 보네요. 아유, 아주 그냥 숨어 지냈구만. 숨어 지냈어. 아이고. 이제 고마밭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마밭입니다. 그동안 안 뽑았더니 풀들이 자라고 있네요. 이럴 땐 뽑아주지 않는 거는 아시죠? 아유, 넘어질 뻔했네, 이거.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자랐지? 와, 잎 좀 봐라. 진짜 넓고 엄청 넓네. 이야, 찌기다요, 찌기다. 얘들은 풀은 진짜 저번 주에 안 난다 했더니 이번엔 나버렸네. 이건 진짜 풀은 답이 없어요. 답이 없어. 에휴. 얘네들 이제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너무 더워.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항상 눌러주시길 바랍니다.